어제 청주 도심의 한 주택 공사장에서 큰 불이 났는데요.
불과 몇 달 뒤 새 집으로 이사하려던 분양자들, 입주하는데 문제는 없을지 속이 타들어가고 있습니다. 이재욱 기자가 보도합니다.
시커먼 연기가 하늘을 뒤덮으며 일대를 아수라장으로 만든 고층주택 공사장 화재. 쇠파이프는 엿가락처럼 휘었고 콘크리트 외벽은 새카맣게 타거나 그을려 흉측하게 변했습니다. 올 11월 입주 예정으로 도시형 생활주택과 오피스텔 176세대의 분양은 모두 완료된 상태. 예상치 못한 대형 화재로 주택 신축 공사 현장이 심하게 훼손되면서 입주 예정자들의 불안감은 커져만 가고 있습니다.
이왕이면 새 아파트로 입주를 해야지 누가 이렇게 불탄 데로 입주를 하겠어요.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한달 누가 지금 가겠습니까?
청주시는 해당 공사장에 전면 작업 중지 명령을 내렸고 시공업체는 구조기술사 등을 동원해 건물의 구조 안전진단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콘크리트 강도 검사 등 진단 결과에 따라 보수공사를 해야 하고 심할 경우에는 건물을 철거해야 합니다.
폭열 문제라는 게 이제 그 콘크리트 조각이 떨어져 나가고, 그러면 철근이 만약에 이제 노출되거나 아니면 그 피복 두께가 얇아진 상황에서 이제 화염이 계속 닿으면 철근 온도가 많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
시공업체는 건물 안전에 큰 문제가 없고 예정대로 공사를 마칠 수 있다는 입장입니다.
우리가 어제 세밀한 걸 각세들 다 판단한 거는 구조적으로 일단 앞면적으로는 본 거는 이상이 없다고.
안전 여부가 판가름 나게 될 구조진단, 보수공사에만 앞으로도 한 달 정도 걸릴 전망입니다. MBC 뉴스 이재욱입니다.